전 세계 올림픽 연구센터에서 일하는 연구자들이 평창에 모였습니다. 올림픽 개최도시 도시재생과 활성화, 올림픽 유산 확장을 위한 사회적 책임, 디지털 기술과 스포츠 등 다양한 주제로 최신 연구 동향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14개 나라, 26명의 연구센터 관계자를 비롯해 한국의 젊은 연구자들까지 수백 명이 3박 4일 동안 평창을 방문하거나 머물렀습니다.
The main opportunity really is you have this beautiful environment to encourage international visitors. This combination of nature and sport, I think, is a really good example for why Pyeongchang is a great place to visit.
평창군은 2018 평창 겨울올림픽 개최를 계기로 MICE 산업에 적합한 회의 장소, 숙박시설 등을 대거 갖추게 됐습니다. 올림픽 개최 도시로서 올림픽과 관련된 국제회의, 스포츠 행사 유치에 이점이 있습니다. 또 올림픽 이후 확산된 평화의 가치에 주목해 지난해에는 역대 노벨 평화상 수상자들이 모이는 월드 서밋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평창군은 이런 MICE 산업을 지역 발전의 동력으로 삼고자 중장기 계획 연구 용역을 마쳤고 이를 바탕으로 적극적인 유치 활동을 벌이는 한편 세부 실행 계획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년도만 해도 MICE 산업으로 우리 평창군을 방문한 사람들이 한 5,900명 정도 됐었습니다. 금년 말에 아시아 글로브컵 대회도 지금 개최 예정이고 내년도에는 아시아 오세아니아 지구과학총회도 지금 평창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서울과 경기 등에 이미 대규모 회의시설이 있고 MICE 산업 육성에 뛰어든 전국의 지자체들도 많은 것은 극복해야 할 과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